네, 지금 강백호 솔랭 중입니다. 네, 저희 팀 손오공, 샤키라, 강찬우, 상대팀은 제우스, 빅존, 이정훈이네요.
게임을 시작할게요.
네, 점볼.
나이스 리바운드.
네, 제가 잡았고요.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네, 아, 나이스. 자, 논슛 페이크를 했죠. 자, 논슛 썰듯이 서 있었더니 헛불을 뜨면서 찬스 하나습니다.
패스 좋았어. 슈퍼 공격.
어우, 블락.
패스 좋았어.
네, 센터 강화 덩크네요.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컷.
어, 아, 까비. 어, 마크입니다, 마크. 리바운드.
멋진 리바운드.
Nice chip out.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슈퍼 수비 수비.
아, 도우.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비켜.
오우, 강화 덩크. 네. 두 번째는 막지 못했습니다. 이 대 이 동점.
패스 좋았어. 비켜.
네, 강덩 성공하면서 사 대 이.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어이구, 헛불 떴죠.
비켜.
아, 네. 이정훈 기덩. 제가 더블 클러치 하면 후브를 좀 할 생각이었는데 더블 클러치 없이 바로 기덩으로 들어왔네요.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네, 미들, 미들슛 안 들어가겠죠?
멋진 리바운드.
Chip shot. 아, 나이스. 네, 저희 편 파포
멋진 패스.
둘째 동생님이 킵 샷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패스 좋았어.
아, 노마크 삼 점.
점슛.
야, 들어가면서 육 대 칠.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올라간다.
나이스 더블 클러치. 네. 제가 미들슛이 안 들어갈 줄도 알았지만 던진 이유는 그래야 다음에 공격 찬스 때 또 미들슛을 수비를 나오거든요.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상대 빅이 안 나올 수 없게끔 삼 분 내내 슛을 안 때릴 수도 없기 때문에 안 들어갈 것 알고도 던졌습니다.
완벽한 패스. 블럭이나 먹어. 공격 찬스. 컷.
저희 편 리바운드를 믿고.
패스 좋았어. 점프.
나이스 레이업. 네, 십 대 칠.
어우, 완벽한 패스. 덩크샷. 어우, 완벽한 패스.
어, 슛패스.
슛.
아, 네. 노마크. 미들슛 들어가면서 십 대 구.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점프. 나이스 블락.
오, 블락.
수비 수비. 컷.
어, 나이스 스틸.
패스 좋았어.
자, 스틸 성공하면서 다시 저희 편 공격이죠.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논슛.
이 점 슛.
손오공 논슛 빠르죠. 십이 대 구.
패스 좋았어.
특유의 한 손 모션이 나왔습니다.
덩크샷.
어, 더블 클러치 십이 대 십일. 네, 이번 공격 저희가 방어만 하면 경기가 쉽게 좀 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슈퍼 블럭이나 먹어.
오, 블락 당하면서 와, 큰일 났습니다.
수비 수비.
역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역전.
어우, 완벽한 패스.
십이 대 십일. 집중. 자, 집중해야죠.
슈퍼 블럭이나 먹어.
아, 네, 방어는 블락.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슛.
아, 역전 당했습니다. 십이 대 십삼. 한 점 차. 이거 마지막 공격 성공해야 되거든요. 자, 천천히.
패스 좋았어. 슈퍼 블락.
어, 논슛? 와, 이게 블락 당했나요?
시간이 없어.
와, 다시 잡으면서 기덩 성공. 십삼 대 십이. 오 초 남았네요. 아, 십사 대 십삼. 자, 남은 시간 오 초.
멋진 패스. 덩크샷.
와, 블락 성공하면서 네, 저희 팀 손오공님이 블락을 멋지게 성공해줬습니다. 아, 네, 엠브이피는 제가 받았네요. 십사 대 십삼.